네, Hi 믿차 피플 여러분들, 제가 요새 오- 올뉴 케이 세븐하고 뭐가 있나 봐요. 자, 다음번에 소개할 차량으로는 올뉴 K 세븐 삼 점 삼의 GDI 노블레스 모델입니다. 노블레스 스페셜보다 바로 아래, 아래 단가니까 그래도 등급이 굉장히 높은 편에 속하는 옵션이 빠방한 이 차량 소개해 드릴 텐데요. 우선 가격부터 알려드릴게요. 이천구십만 원이 나왔고요. 이천십육 년 팔월식 모델이고 어, 완전 무사고에 수리 이력이 없습니다. 근데 용도 변경은 있어요. 자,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고요. 자율주행, 헤드업 디스플레이, 차선 이탈, 후측방, around view가 있다니 음, 너무 좋은 사양이죠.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쪽에 요새 케이 세븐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을 정말 나무랄 데가 없죠. 자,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는 우리 기아의 케이 세븐 보고 계십니다. 근데 요새는 이렇게 보시면 아래 등 같은 경우에도 저 뭐 안개등을 엘이디로 이렇게 해놓으니까 이 데이라이트가 아래쪽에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시고요. 자, 우리 케이 세븐의 이 촘촘한 휠을 보고 계십니다. 되게 깨끗한 느낌 보이시죠? 몇만 타는지 궁금해지네요. 십팔 인치고요. 트레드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습니다. 아우, 블랙의 외관이 너무 약간 새끈한 느낌이에요. 왜 저렴한 말이 나오지? 새끈하네요. <laughs> 굉장히 약간 쌈박하다? 그렇지만 안에는 약간 조, 조금 탄 느낌이 들긴 하다. 그죠? 운전석은 조금 운전하신 듯한 느낌이 들고요. 와우, 고급 사양은 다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블랙에 하이 글로시고요. 자, 그리고 memorial 시트 되어 있고, 네, 전동 사이드 미러 되어 있고요. 오토로, 네, 파워 윈도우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동 당연히 되고요. 자, 그럼 이쪽에 좋은 차를 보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많이 알게 됐어요. 옵션은 여기가 다 들어가 있으면 돼요. <laughs> 보시면은 어, 네. 차선 이탈 방지되어 있고요. 후측방 경보 되어 있죠. 그리고 미끄럼 방지 되어 있고. 자, 한번 시동 켜볼게요. 자, 스티어링 휠 자체에서도 보시면요, 크루즈 컨트롤이라든가 뭐 이런 여러 가지 기능들 제가 리모컨으로 스티어링 휠 할 수 있죠. 전화 받으실 수 있고요. 모드로 제가 뭐 왼쪽 같은 경우에는 뮤트 할게요. 자, 왼쪽 같은 경우에는 내비를 컨트롤 하시고 이쪽은 제 앞에 있는 계기판을 컨트롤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팔만 천오백팔십팔 킬로미터. 이 사 년 정도 타셨죠? 그러면은 딱 적당히 타신 것 같아요. 이만씩 타신 것 같거든요. 일 년마다. 또 옆쪽으로 오실게요. 음, 자, 우와, 근데 K 세븐은 정말로 디자인이 내관 외관 할 것 없이 뭔가 간지가 나오는 차인 것 같아요. 자세가 나오는 차죠. 네, 조수석은 거의 안 태우신 것 같거든요. 자기가 힘들지? 자, 이렇게 <laughs> 내 옆으로 이렇게 만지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옆에서 보시면 대시보드 되어 있고 이티씨, 룸미러, 하이패스, 블랙박스가 내장형인가요? 블랙박스는 안 보이는데?
블랙박스가 없네요.
네, 블랙박스는 없어요. 블랙박스 내장형인가? 네, 블랙박스는 안 보이고요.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정품 내비 되어 있고요. 자, 우드 모양으로 보이는 플라스틱형으로 되어 있고 가운데에 약간 고급적인 아날로그 시계가 되어 있고 오토로 되어 있죠. 좌우 독립 에어컨으로 되어 있고, 자, 이렇게 뭐 핸-, 어, 휴대폰 충전 가능하시고요. 이렇게 양옆에 큰 컵, 작은 컵. 자, 이거 보세요. 난리 나죠? 자, around view에 뭐 열선에 뭐 전자 파킹 브레이크라든가 뭐 드라이브 모드 같은 경우 네 가지로 컴포트, 스포츠, 스마트, 에코, 에코 모드로 하실 수 있고요. 네, 우선 전륜 팔 단 자-, 자동 변속기가 탑재돼서요. 연비 개선과 정숙한 주행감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으세요. 와우, 변속기 참 예뻐요. 그쵸? 자, 옆쪽으로 보시면요. 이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고급적으로 이게 이 여-, 양옆으로 양문형으로 armrest가 되어 있죠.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가 되어 있습니다. 와, 진짜 넓다, 개방감. 오, 너무 좋아요. 그렇죠? 제가 좋아하는 선루프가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뭐가 문제가 있는지 한번 확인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 가보도록 할게요. 음, 자, 그거 아시나요, 은선 씨? 기아가 처음에 자전거 회사로 시작됐다는 거? 정말로 기아를 아, 알면 알수록 가장 긴 역사를 갖고 있는 차인 만큼 좀 되게 잘 만들었어요. 케이 세븐은 특히나. 그쵸? 여기 양옆에 보시면요. 이렇게 기본적으로 뭐 음료수 정도 넣을 수 있고, 암, 네. 뭐 여러분들 알고 있는 케이 세븐 준대형 세단의 넓은 공간 보시고 파노라마 선루프 때문에 좀 더 약간 더 넓은 그 공간인 것 같아요. 저 앞쪽 보시죠? 자, 주먹 한 네 개 들어갈 것 같고요. 위쪽으로 한 두세 개 정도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엄청 깔끔해서 뭐 드릴 말씀이 없어요. 그냥 우선은 이거는 뒤에는 엄뜨되어 있습니다.
Tread 확인 부탁드릴게요. 어, 많이 남아있어요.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앞바퀴가 전륜이라서 그런지 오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남았고, 자, 우선 그리고 요새 많이 나오는 차량이죠. 이렇게 보시면은 일체형 같이 보이는, 네, 리어 램프 보이시고요. 자, 기아의 로고 이렇게 삼 점 삼 케이 세븐 되어 있고, 뭐 around view 되면 뭐 다 되는 거지 뭐, 그쵸? 네, 트렁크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케이 세븐의 느낌. 뭐 골프백 한 네 개 정도 들어갈 적재 공간인 것 같아요. 뒤에 머플러 두 개 되어 있고요. 어, 저는 약간 리어 램프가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뒤에도 엘이디로 되게 멋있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어, 케이 세븐 진짜 훌륭한 차네요. 그 중에서도 뭐라고 해야 되지? 제가 봤던 케이 세븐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 차량 너무 관리가 너무 잘 돼 있거든요. 자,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뉴 케이 세븐의 삼 점 삼 GDI 노블레스 차량이에요. 어, 근데 웬만한 옵션 다 있습니다. 파선 자율주행, 헤드업 디스플레이, 후측방 경보, around view까지. 어, 하, 어, 저희가 보-, 제가 볼 때에는 음, 풀 체인지 최신형이죠. 그래도 전륜 팔 단 미션 적용된 준대형 세단인 이 올뉴 케이 세븐 이천구십만 원에 나왔습니다. 음, 팔만 정도 탄 이 차량 제가 볼 때에는 아주 훌륭한 컨디션을 갖고 있거든요. 이 컨디션이 좋은 케이 세븐, 올뉴 케이 세븐 궁금하신 분은 믿차에 검색해봐. 아직도 안 해봤니? 믿차 어플? 여러분들 검색해주세요.